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시작하는 브렌트퍼드와 토트넘 훗스퍼 main pick preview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프리미어 휴식기 이후 브렌트퍼드와 토트넘이 맞붙습니다. 먼저 홈팀인 브렌트퍼드는 맨체스터 시티를 꺾고 휴식기에 들어갔고 그 결과 순위 십 위, 토트넘은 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 브렌트퍼드는 최근 여섯 경기에서 단 일 승에 그치고 말았는데 그 승리는 디펜딩 챔피언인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기록한 것입니다. 하지만 수비적인 측면에서 아직까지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 다섯 경기에서 모두 실점을 허용한 것이 브렌트퍼드의 패배의 요인 중 하나입니다. 하지만 브렌트퍼드는 홈팀의 이점을 가진 팀입니다. 최근 세 번의 홈 경기에서 무패를 유지했고 더 나아가 지난 일곱 경기에서 단 일 패만을 기록했습니다. 반면에 토트넘은 월드컵 휴식기 이전 마지막 경기였던 리즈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사 대 삼의 승리를 거두었고 이 연패를 끊어내는 데 성공하였습니다. 그러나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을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수비적으로 문제점을 노출하고 있는 토트넘입니다. 토트넘도 마찬가지로 지난 다섯 경기 모두 실점을 허용했습니다. 토트넘은 원정 경기에서 득점력은 준수한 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최근 다섯 번의 원정 경기에서 단 한 경기에서만 무득점에 그쳤고 객관적인 전력에서 앞선 토트넘이지만 아직까지 수비적인 측면에서 불안한 모습이 남아 있습니다. 최근 열 경기에서 단 한 경기만 무실점에 그쳤고 마지막 다섯 경기에서 각각 두 골 이상을 허용했습니다. 브렌트퍼드는 홈에서만큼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는 팀이기에 분명 토트넘에게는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번 경기 베팅 가이드입니다. 브렌트퍼드는 최근 일곱 번의 홈 경기에서 단 일 패만을 기록했습니다. 최근 다섯 경기 동안 단 한 번도 무실점이 없었습니다. 최근 다섯 경기 중 네 경기에서 양팀 득점이 나온 브렌트퍼드입니다. 토트넘은 최근 열 경기에서 단 한 경기에서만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. 최근 다섯 경기 중 네 경기에서 양팀 득점이 나온 토트넘입니다. 월드컵 이후 메인 주전인 골키퍼 요리스와 손흥민의 결장이 유력합니다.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 스포츠 정보 공유하며 답폴더 고배당 적중보다는 메인 조합픽으로 승률을 올릴 수 있는 경기 시작 보다 정확한 선발 라인업과 베스트 라인업, 부상자 체크 후 모든 선수들 포지션 파악, 해외 배당률에 따른 메인 조합픽, 조건 없이 입장 가능한 승부사 정보 공유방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